오,
차박할 때 와이프랑 둘이 앉아서 모닥불을 바라보며 둘째 또 한번 <laughs> 그리고 화면도 뜨겁고.
네네. 아, <laughs> 지금 화면도 뜨겁고 차 안도 뜨겁고.
<laughs>
<laughs> 안녕하십니까, 재뻘입니다. 여러분들, 요게 뽑은 지 2주밖에 안 된 진짜 따끈따끈한 그 모델3 하이랜드 아시죠? 완전 최신형 차. 그거 보시면 알겠지만 단차가 안 보이죠? 원래 테슬라 하면 단차랑 품질 이런 게 엄청 문제가 많아야 되는데 얘는 이제 중국차잖아요. 아, 중국에서 생산이 시작되면서 이런 문제들이 많이 해결이 됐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이제 RWD라고 해서 가장 기본 모델 있잖아요. 5,200만 원짜리. 주행거리는 살짝 아쉬운데 이제 가격이랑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줄어들면서 좀 인기가 굉장히 많죠. 근데 미안한 건 한 번도 제가 테슬라를 칭찬한 적이 없어요. 진짜 승차감 개똥 같다. 차 상태가 이게 뭐냐. 야, 이거 너무 다 최악인데 이걸 도대체 왜 사는 거야? 나 테슬라한테 내가 매를 맞아도 내가 말을 했었거든요. 근데 요번 모델은 또 안 그렇다 그러더라고. 이제 승차감도 되게 많이 좋아졌고 풍절음도 좋아졌고, 오늘 유일하게 비가 안 오잖아요. 카푸어분이 나오신다 그래가지고 하늘이 축복해주고 있어요. 어떤 카푸어분이 나오냐? 세븐일레븐 일하면서 이 차를 끌고 있다 그래요. 에? 아, 지금 이 차가 중요한 게 아니죠. 빨리 우리 카푸어분을 만나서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편의점 나왔어 또? 아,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아, 근데 카푸어분은 내릴 때 배기음 한 번씩 울리고 내려야 되는데
안녕하십니까. 이 차는 배기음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초라하게 내릴 수가 있어요? 난 또 우릉하고 내려야 되는데. 아, 테슬라 없죠, 소리 같은 거.
없습니다. 차가 너무 조용해가지고.
아, 그럼 그냥 일로 오세요, 그러면. <laughs> 네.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네. 혹시 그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85년생 올해 40입니다.
아니, 뭘 했길래 마흔에 지금 아직도 뭐 편의점 일하면서 이거 지금, 아, 정말.
그렇죠. 예.
이걸 얼마 주고 사신 거예요?
출고가가 5,199만 원. 거기에 보조금 280만 원.
아, 많이 줄었다. 280만 원이면.
예.
롱 레인지를 안 사고 가장 그 주행거리도 안 나오는 RWD를 샀어요.
아무래도 요게 조금
네. 아니, 800만 원밖에 차이 안 나는데 그래도.
800이면 예.
예. 아, 왜냐면 그래도 이거 우리 계산법으로 60개월 나누면 또 이게 얼마 안 되는 돈이거든요.
<laughs> 그렇죠.
근데 그것도 좀 빡센 그런 거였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색깔도 흰색을 뽑았고 타이어도 18인치.
예. 주행거리 한 얼마나 나와요?
트림에 찍히는 거로는 430km. 인증받은 거는 한 380km인가?
아, 그래도 400원 넘게 가네요?
뭐 간다고 하는데 400을 다 풀로 뛰어본 적이 없어서
예. 월 납입금 얼마 나와요, 이거?
아직 <laughs> 2주밖에 안 돼서 아직 안 돌아왔는데 한 90만 원 정도.
네. 90? 뭐, 잠깐만, 뭐 엄청 빡세진 않은데 일단 60개월?
60개월. 압박 없이.
아, 예. 아빠가. <laughs> 이거 현재 편의점에서 일하고 있고, 나이 40에다가, 야, 벌써부터 좀 달달한데요, 벌써부터. <laughs> 이따 제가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고, 힘내시고, 알았죠?
예.
아, 힘내세요.
재뻘님, 근데 반팔티가 테슬라처럼 이쁜데요? 아, 이번에 저희 재뻘샵에서 이제 새로 출시한 반팔티거든요.
출시해요?
중요한 건 벌써 이거 4번 빤 거예요. 세탁기 넣어서. 우리 되게 막 저렴한 반팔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한 번 입으면 못 입거든요. 막 색 바래고 막 다 구겨지고 신축성 다 나빠지고. 만져보면 알겠지만 이게 16수로 만들었거든요. 어때요? 재질 되게 좋죠?
좋다.
다림질도 안 한 거예요. 그냥 오늘 빨고 그냥 입은 거예요. 또 제가 또 어깨 뽕티를 하고 있잖아요. 거기에 가장 최적화로 맞을 수 있게끔 만든 거예요. 다 오버핏 스타일로 만들었어요. 누구나 다 입을 수 있게끔. 그래서 운동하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저처럼 아재들이라든지 젊은 사람도 다 멋있게 입을 수 있게. 그래서 요 티 나온 기념으로 저희가 또 할인하고 있으니까 입고 안에 어깨 뽕티 딱 받쳐 입고 운동 필요 있겠어요? 뭐 운동 뭐하러 해? 이렇게 입으면 그냥 몸짱인데. 저희가 고정 댓글란에 자세한 설명 남겨놓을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와, 디자인이 모델 S 같이 바뀌었어요. 이런 눈빛도 더 얄쌍하고 이 앞부분이 완전히 다 바뀌었는데 전에 거는 누가 봐도 소형차 느낌이었거든요. 모델 Y랑 비교를 해도 훨씬 더 와이드해지고 낮게 깔려가지고 모르는 사람이 그냥 모델 S인 줄 알겠어요. 근데 모르는 사람이 보면 그냥 테슬라인 줄 알지 뭐 모델 S인 줄 알겠어요 이거. <laughs> 여기 보시면은 원래 이런 데가 구멍에 원래 손가락 하나 들어가줘야 되거든요. 이런 데, 예, 그치, 이런 데 하나씩 다 들어가지고 이런 데도 이만큼은 들떠 있어줘야 돼요. 근데 그런 게 없으니까 오히려 왜 다 아쉽지? 그리고 이런 데도 원래는 차이가 있어야 되는데 약간은 있어요. 그래도 요게 좀 더 좁아. 이런 틈이 좀 더 좁고 살짝 차이 있는데 예전에 비하면 상품 품질이 훨씬 괜찮아졌다. 진짜 그냥 요 마크만 없이 보면은 원래부터 옛날부터 좀 포르쉐 느낌도 살짝 났잖아요. 하이랜드 들어와서는 진짜 파격적으로 변해서 얘 예전에는 못생겼다고 깠는데 지금 많이 이뻐졌습니다. 프렁크가 잠깐 이거 원래 누르면 열리지 않나? 저 이렇게 안 되지?
아, 잠시만요.
예.
그렇게 여는 거 아니고 제가 이거 앱으로 열어드리겠습니다.
예. 오, 얼리 어답터. 아니, 나랑 동갑인데 어떻게 다르지? <laughs> 이거 핸드폰으로 이렇게 여는 거예요?
예.
핸드폰도 아이폰?
아이폰.
이야, 또 갖출 건 다 갖췄네. 뭐 싣고 다니는 거예요, 이쪽에?
아, 그냥 뭐 이런저런 잡동사니 뭐 이렇게 뭐 어디 여행 갈 때. <laughs>
편의점에서 일하니까, 와, 이것까지.
예.
궁금한데 어떤 사연이 있을지. 휠 정도는 좀 옵션 한번 넣어주지. 너무 아쉽거든요. 너무 이거 좀 삼겹살 불판이거든요. 너무 가려져 있고. 이거 19인치도 옵션으로 할 수 있잖아요.
한 100만 원 정도 이게 들어서.
예. 다 결국 요거. <laughs>
아, 그렇죠, 요거. 네, 그리고 뭐 18인치가 좀 더 전비가 좋다고 하니까 좀 더 잘 나온다더라고요.
아, 주행거리 이게 좀 더 잘 나오죠? 요 휠이 사실 19인치가 더 이쁘긴 하거든요. 근데 요것도 나쁘진 않네요.
예.
네, 너무 가려져 있어가지고.
뭐 어차피 안에 캘리퍼가 4P도 아니고 2P.
예, 예, 2P? 저는 GV80 1P예요. 안 멈춰요, 차가. 일단 뭐 옆모습도 뭐 크게 바뀐 거는 없는데, 가장 중요한 게 원래 예전에 우리 막 임과장님 거 모델 3나 이런 거 찍으면 요 사이가 엄청 벌어져 있어가지고 제가 엄청 놀렸어요. 이거 세차 할 수 있냐, 물 다 새 들어간다. 이제 생산지가 바뀌어서 그런지 요런 데가 이제 틈이 되게 잘 맞아 떨어지고 드디어 좀 완성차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카메라 색깔이 이제 변했거든요.
아, 빨갛네?
예, 레드로 변했죠.
네, 어디서 생산해요?
중국.
네, 레드로 변한 거예요. <laughs> 의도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것 때문에 <laughs> 레드로 변했는지. 제일 중요한 게 초음파 센서가 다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주분도 그게 좀 많이 불편해야 돼요. 이제 모든 걸 카메라로만 봐야 되니까. 근데 전체적으로 완성도는 훨씬 더 높아졌다. 그리고 뒷모습이 차주님 이거 너무 이뻐졌는데요? 이거 옛날 테슬라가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네.
저도 그래서 샀어요.
이 디귿 모양 이런 것들이 좀 요즘에 나오는 폴스타 느낌도 좀 나고 되게 좀 사이버틱하게 변했어요. 차는 아담한데 이런데 막 입체감이랑 이런 것도 많이 뛰어나가지고 이게 생산을 진작 중국으로 바꿨어야 되네. 이렇게 품질이 좀 괜찮게 나올 수가 있나. 잠깐만.
이것도 설마? 제가 다 앱으로 열어드리겠습니다.
그럼 이게 주머니에 있어도 트렁크 열려면 핸드폰으로 열어야 돼요?
그건 저도 안 해봐서. <laughs> 제가 키를 그렇게 맨날 쓰지 않고 핸드폰만 가지고 쓰다 보니까.
<laughs> 네. 일부러 노력하는 거죠. MZ스러우려고.
아니.
솔직히. 아, 솔직히. 네. 아, 그럼 이것도 핸드폰으로 이렇게 열기 누르고. 아, 골프백 뭐예요, 이거?
누가 차 봤을 때, 골프도 쳐?
네. 아, 코스프레 느낌?
아, 그쵸.
아, 그래도 저희 나이 때는요, 트렁크에 이거 하나쯤 있어야 스폰서, 모델 3네, 골프 치는 분이네, 이러고, 이런 마음 알죠? 그냥 그 알죠?
예, 그죠.
이게 바로 트차감이라고. 트렁크 열었을 때 하차감이거든요.
아, 차가.
트차감, 트차감. 요렇게 뭐 트렁크 공간이 뭐 엄청 넓지나 이러진 않은데, 그래도 골프백이 하나 들어갈 정도다. 이 정도는 되고, 깊네요, 되게 생각보다. 닫았을 때. 오, 이거 뭐 벤츠 정도는 아니고, 오, 괜찮네요, 나름. 괜찮았어요. 근데 아까 보니까 그 세븐일레븐이라고 있잖아요.
네네네.
하루에 그럼 몇 시간 일하는 거예요?
하루에 8시간은 기본이고, 일단 8시간에서 플러스 알파.
네. 그거 일해가지고 어떻게 요거 유지가 가능해요?
네네.
그거 얼마나 버는데요?
한 달에 한 400 정도.
에? 아니, 어떻게 저 어떻게 편의점 쪽 일하는데 어떻게 400을 벌어요?
<laughs> 알바하는 건 아니고 편의점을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편의점 회사 다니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게 해서 어그로를 끈 거구나, 이거.
아, 이런 건 아니고 재뻘님 워낙 좋아하고 팬이고 구독자고 또 저도 좀 실제로 카푸어라서.
네. 네네. 아, 400이나 벌어요. 이거 차 90 나가고 보험료까지 하면 이 차 한 100 나간다고 쳐요.
네.
100만 원. 난 전기세는 뺄게요.
<laughs>
거기에다가 또 어디 돈 나가는데요?
고향이 대구인데 이제 직장 때문에 올라와서 살다 보니까 집이 있습니다.
네. 네. 그게 뭐, 다 대출금?
네, 아파트 대출금이 한 200 가까이.
그게 얼마씩 나가요? 그러면 이 차랑 집으로만 300 나가네요? 그럼 그래도 한 100만 원 남네. 아니, 그래도 할 건 다 했으니까 생활은 되잖아요.
사실은 제가 또 결혼을 해서
잠깐만.
또 애도 있어서
아, 잠깐만. 아, 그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죠? <laughs> 결혼해서 애 있고 월 남는 거 100만 원에다가 애 나갈 돈 나가고 분유값 주고 뭐 하고 하면, 아, 돈이 안 남네.
그래서 제가 <laughs> 출퇴근할 때는 차 놔두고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예. 예.
그거네, 우리 옛날에 밥상에 밥 먹으면서 그 생선 쳐다보는 거.
아, 그쵸, 그쵸.
주차장에서 한번 내 차 보고 나서 1층 가서 다시 버스 기다리고.
아, 그쵸, 그쵸.
예.
이 차만 보면 배가 부릅니다.
근데 아직 이거 굳이 아직 돈 아직 한 번도 안 나가봤잖아요.
그쵸.
예.
이번 달에 나와보면 이제 또.
<laughs> 그럼 이렇게 해서 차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열어서, 아, 단차 많이 없어졌다 정말.
<laughs>
근데 실내 보통 화이트를 많이 뽑잖아요. 왜 블랙으로 뽑았어요?
예.
화이트가 되게 이쁘던데?
그것도 추가 요금이 있었던 걸로. 아, 그리고 저는 원래 흰색을 좀 싫어해서 청바지 또 입고 타면은, 예, 예.
아, 오염될까봐. 옛날엔 다 여기가 우드로 돼 있었어요. 되게 우드로 돼 있어가지고 솔직히 좀 노티 났거든요. 솔직히 우리도 아직 젊게 살잖아요.
아, 그쵸.
패브릭 재질로 바뀌면서 젊어진 느낌이 나서 되게 좋아요. 근데 여전히 진짜 뭐 없다. 오락실에서 그 자동차 게임기 앉아 있잖아요. 그것도 이거보다 많아요. 그것도 여기 기어 있고 동전 넣는 데도 있고 이거보다 많은데 여긴 정말 뭐 아무것도 없고, 시트 조절은 있네. 다행이다. 차주님도 키가 크지만 저도 키가 큰 편인데 요 머리 공간이나 이런 데가 조금 답답하긴 해요. 그리고 우리 핸들도 바뀌었네요.
그 깜빡이 넣는 거랑 와이퍼 조절하는 게 없어졌어요.
네네. 다 어디 갔어요?
앞에 버튼으로.
아, 요 버튼으로 페라리처럼 양쪽으로 돼야지 이게 그래도 내가 편하게 이렇게 했다 이렇게 했다 적응하는데 이걸 무조건 요 손으로 다 해야 돼요. 위로 하면은 우측, 밑으로 하면 좌측. 이거 안 헷갈려요 아직?
그 운전할 때마다 한 번씩 깜빡이 보고 누르고 있습니다.
아, <laughs> 한번 보고. 아, 이거 좀 공부 이거 한 달 지나야겠는데 이거? 근데 저 칭찬할 건요, 이 핸들 모양이 옛날에는 진짜 자동차 게임기 같은 말도 안 되는 고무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 달았는데 살짝 D컷으로 바뀌고 요런 데 살짝 문양이 생기면서 이제 좀 자동차 핸들 같아요. 이제는 저번 거보다 훨씬 낫긴 하네요. 아까 핸드폰 보니까 너무 얼리 어답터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걸 원래 좀 좋아해요.
새로운 거 좀 좋아하긴 해요.
네.
<laughs> 지금 보시면은 다 디스플레이로 다 되는데 ambient light가 들어갔어요.
오, 저 ambient light가 나와요?
예, 색깔은 내 맘대로 다 바꿀 수 있어서
오, 이야, 지금 밝아서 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이전 모델은 없지 않았어요?
여기, 네, 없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이렇게 ambient light 해놓으면은 아기가 그렇게 좋아합니다.
아, <laughs> 애가 알까요?
<laughs>
우리 아빠가 버스 지하철 타고 다니면서, 그쵸?
그리고 아기가 제일 좋아하는 게 요 숨겨진 기능 중에 이 방구 소리를 내는 게,
예. 아오, 아, 옛날에 해봤어요 이거.
이거 하면 애기가 까르르 까르르 그냥 좋아 죽습니다 그냥.
아,
또 이렇게 또 뭐
오,
차박할 때 와이프랑 둘이 앉아서 모닥불을 바라보며 둘째 너 한번 <laughs> 이거 화면도 뜨겁고 <laughs>
네네. 아, <laughs> 지금 화면도 뜨겁고 차 안도 뜨겁고. <laughs> 예전에 이거를 타고 정말 장거리를 간 적이 있거든요. 임과장이 모델3 타고 너무 불편해가지고, 와, 이거 미치겠다 이거. 지금 2열은 사실 바뀐 건 없어요. 시트 포지션이나 이런 게 보면 알겠지만 제가 여기 붕 떠 있잖아요. 거의 엉덩이가 꽂혀요. 네, 최 PD 정도로 살찌지 않으면은 이건 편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 요 불편함은 아직 여전히 있네요.
머리가 안 보여요.
네, 이렇게 되고 지금 제 머리는 거의 여기에 지금 낄랑 말랑 하거든요. 여름 되잖아요. 그럼 여기 제 머리 계란 후라이 돼요, 완전히. 그래서 요 단점은 아직 뭐 개선되진 않았어요. 모델3가 워낙 작은 차니까. 그런데 이게 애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가 하나 생겼네.
뒤에서 공조장치도 조절되고 유튜브 틀 수 있어요.
여기 유튜브.
재뻘 구독되는
아, 구독돼 있죠. 누르시면
아니 근데 저는 그걸 봐요. 최근에 어떤 영상을 봤는지. 최근에 안 봤네. 영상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저 어제도 봤어요.
아, 근데 차주님, 근데 이게 너무 화면이 밑에 있어서 그럼 애가 너무 처음부터 이렇게 거북목 될 것 같은데 너무 밑에만 보니까.
저희 원래 아이패드로 예.
아, 여기다가? 네.
그렇게도 해놨고, 이건 진짜 급할 때, 애가 진짜 갑자기 운다 그럴 때 이제 좀 틀어주는 용도로
네. 네. 아, 근데 화질 되게 좋아요. 화질도 좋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갈 수는 있는데 살짝 이제 각이 좀 아쉬워요.
가게 하시.
나는 이런 게 이렇게 해서 좀 삐 빼서 이렇게 올릴 수 있었으면 여기까지. 그래서 요 정도만 돼도 되게 보기 편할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아이 키우는 입장에서는 되게 좋고, 바람도 세게 잘 나오네. 아, 근데 왜 또 도시락 있다. 얇은데 길어. 얇은데 길어. 저랑은 좀 다르긴 해요. 저는 이렇게 굵고 긴 걸 되게 좋아하는데 얇은 거 긴 건 이제 이거 저희 차주님이 그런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팔걸이가 이래야 돼. 컵을 꽂고도 내 팔이 이렇게 편하게 올라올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요런 데 달려 있으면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근데 요 길이는 되게 잘 만들어 놨어요. 어우, 진짜 모델 3가 내가 또 칭찬할 게 좀 많아졌네. 차주님, 이거 지금 시동 걸린 거죠, 이게?
예, 걸렸어요.
아, 네. 오, 차 시원하다.
통풍 시트도 있어가지고
그쵸, 요번 모델부터 통풍이 들어갔잖아요.
제가 또 핸드폰으로 또 통풍 켜드렸습니다.
아, 그래요? 언제까지 MZ가 되고 싶은 거예요? 잠깐만, D를 어떻게 놓는 거였지? D를 놓는 게 아니죠? 그냥 엑셀 밟으면 가는 거죠?
화면에 저기 있습니다.
아, 뭐. 아, 요거를 위로 올려야, 아, D.
예, 올리면 D, 그리고 밑으로 내리면 R.
그러면 그 후진할 때마다 터치를 해야 되는 거예요?
후진할 때 예, 터치해야 돼요.
그러면은 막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할 때 계속 올렸다 내렸다.
얘도 예. 그게 좀 불편하죠. 기어가, 예, 맞아요.
아, 이렇게 했을 때 이제 D를 놓으면은 중. 아, 이게 좀 불편하네. 얘 잠깐만, 얘 승차감 뭐야? 왜 이렇게 편해졌어? 제가 생각했던 승차감은 이게 아니에요. 타자마자 차가 탕탕 튕기면서 진짜 되게 저렴한 차를 탔을 때 그 막 그 튀기는 느낌 있잖아요. 그거였는데 그게 좀 많이 개선됐어요. 국산차에 비해서 안 좋은 게 여기 회생제동 조절이 없어가지고 원래는 엑셀을 밟았다가 쭉 놓으면은 이렇게 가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네, 이게 왜 가죠?
아, 제가 테슬라 살 때 제일 고민했던 게 회생제동 부분이었어요.
네. 예.
애기도 있고 하니까.
저 주변 사람들이 무조건 멀미가 나는 차거든요.
그쵸. 왈칵왈칵 하는데 테슬라는 또 서드 파티 부품들이 많더라고요.
네네.
구매를 해서 제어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정도면 탈만하지. 왜냐면은 제가 원래 엑셀 밟았다 놓으면은 운전자는 내가 언제 놓을지를 알기 때문에 멀미가 안 나요.
아, 그쵸.
맞아요. 그런데 조수석이나 뒷좌석은 그거를 모르기 때문에 속이 진짜 울렁거리거든요. 근데 요거를 이렇게 해놓으니까 편하긴 하네요. One pedal driving 굳이 안 해도 되고.
아, 그쵸.
이게 뭐야 이거?
좀 좋아졌는데.
예, 승차감이 많이 좋아졌는데요? 사장님 기존 거 타봤어요, 모델3?
아, 기존 건 못 타봤어요.
아, 못 타봤으면 말을 마세요. <laughs> 지금 차선 변경을 잘 못하는 이유가 여기 지금 아직 헷갈려가지고 지금 나도 모르게 뒤에 손이 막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버튼이.
근데 여기가 너무 헝해. 뭐 없어요. 뭐 paddle shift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 일단은 웬만하면 차선 안 바꿀게요.
이 가속감은 정말 테슬라를 이길 수 있는 차가 있을까? 라고 생각이 드는 게 RWD이기 때문에 당연히 롱 레인지나 그 위에 퍼포먼스에 비하면 당연히 가속력은 낮아요. 뭐 제로백이 막 엄청 빠르거나 이런 차는 아닌데, 그러니까 BMW가 우리가 아무리 느린 차를 타도 그냥 오 스포츠 성향이 있다, 잘 나간다 하잖아요. 마력이 아무리 낮아도.
맞아요.
테슬라도 마찬가지인 게 다른 전기차와 다르게 등급이 최하위여도 밟았다 하면 이 나가는 요 느낌은 정말 모든 전기차 중에 최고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거기에 승차감까지 좋아졌어요. 일단 경쟁차에 뭐 EV6, 또 아이오닉 5, 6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예전에는 전 그런 거를 사라 그랬어요. 차라리 모델3 살 바에는 정말 승차감 거지 같고 단차 막 다 뜯어져 나가고 이거 왜 사냐. 옛날에 풍절음이 정말 오픈카 타고 다니는 것 같은 풍절음이 들리고 정말 이해가 안 된다. 나는 모델3 타는 사람을 그냥 아이오닉 5 얼마나 예쁘냐.
잠깐만, 너무, 너무, <laughs> 너무.
예. <laughs> 아니 그랬었다고 옛날에는. 근데 지금 좋아졌다고요. 아, 또 까는 게 아니고 그랬었는데 이 자식 많이 좋아졌네. <laughs> 중국을 칭찬하는 건 아니지만 생산지가 바뀌었다고 이렇게 바뀌어 차가. 그 모델3 갖고 나온 차주님한테 맨날 의문을 표시하거든요. 왜 샀냐고?
예, 예.
잘 샀다요. 이거는 카푸어가 돼도 좀 잘 샀다요.
아, 그렇죠.
진짜.
아, 그렇죠.
네, 이제 또 풍절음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 모드를 해서 여기서 아이고 또 많이 나온다 이거. 아유 자, 주행 또 아유 여기 저 주행 설정 아이고 많이 나온다.
주행. 주행 설정.
핸들이 좀 무거워지니까 고속 주행에서 소음이 예전 거에 비해서 정말 안 들어오네요. 이게 뭐가 바뀌었냐면은 가장 중요한 게 이쪽 A 필러랑 있잖아요. 저 B 필러랑 A 필러 쪽에도 이게 흡음재를 굉장히 많이 썼다 그래요. 그리고 유리도 이중 접합.
오.
원래는 아니었어요. 원래는 그냥 뭐 접합이든 뭐든 옛날 테슬라 알잖아요. 우리 차 유리 꼈다, 이 정도면 됐지 않냐.
음.
왜냐 우리 차는 달리는 컴퓨터야. 막 자동차랑 비교를 하지 마 이랬었는데 이게 이중 접합 들어가고 하니까 막 열었을 때 소음이랑 닫으면은 사.
아, 근데 이게 너무 공간 소음 차단이 잘 돼 있으니까 약간 노면 소음이 많이 올라오고 NVH가 좀 많이 올라.
네. 노면 소음. 차장님 노음 소면이 많이 올라오는데요?
아,
그 소면 드셔보셨어요?
노음 소면은 뭐야?
네? 아니 배고프면 그 소리를 들어야 돼. 노음 소면.
노음.
바닥에서 올라오는 소리가 조금 저 귀에 거슬리죠?
아, 이건 좀 커요, 이건.
네, 풍절음은 괜찮아졌는데 바닥에서 올라오는 소리 이런 것들이 많이 좀 거슬리기는 하는데, 역시나 사람은 또 적응의 동물. 아씨, 이렇게 올렸잖아. 나 저 우회전 나 깜빡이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나 봤어요? 나도 모르게 이렇게 한 거? 우리가 그렇게 욕하면서 테슬라 탔던 이유가 뭐예요? 오토파일럿.
그치, 그치.
요거 하나 때문에 탄 거거든요. 근데 오토파일럿은 살짝 속도가 붙어야 나요. 한 30km 정도 맞춰주고, 자, 이제 걸렸죠?
예.
켜졌어.
자, 되게 간편해. 누르고 올렸다 내렸다 하면 속도만 조절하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네, 한 번에 확 올리면 5km씩.
이게 진짜 타의 추종을 불허해요. 이거 하나 때문에 사람들이 테슬라 샀던 거예요. 모든 단점을 커버하고서라도 이거 하나 때문에 산 건데 이게 진짜 편하거든요. 요게 카메라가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이 카메라가 운전자를 감시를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계속 손을 놓고 있으면 얘가 경고를 줘요. 네, 그래서 계속 손을 잡고 있거나 흔들어 주거나 해야 돼요. 근데 이거를 5번 경고를 어기잖아요. 얘는 잠겨. 못 써. 얼마가 못 써요?
그렇게 어겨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뭐더라? 한 2주인가?
아,
2주 동안 못 쓰는데 또 고객센터에 전화를 해서 풀어달라고 하면 또 풀어준다고 하더라고요.
거의 집행유예네.
이거 위급 상황에 디스플레이가 망가질 수도 있잖아요.
아, 그쵸. 예, 이게 꺼졌을 수도 있잖아요.
네, 꺼질 때 참 달려야 되고, 여기 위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기어를 넣을 수 있게 됐어요.
와,
지금은 켜져 있는데 원래 평소에는 가려져 있거든요.
네.
꾹 누르면은 저게 떠요.
아, 비상시에는 비상등도 키면서 요거를 조절해라.
그래서
디스플레이가 꺼지면 사실 이 차를 어떻게 하라고. 요거는 진짜 저 몰랐는데 굉장히 이거는 아이디어 좋다. 이렇게 해놔야지. 당연히 이렇게 해놔야 맞지. 이게 디스플레이가 언제 망가질지 모르니까.
그쵸, 그쵸.
차장님, 근데 지금 40이잖아요.
예. 네.
근데 애까지 키우고 결혼까지 했으면은 나가는 돈이 300이에요.
예.
집이랑 차만.
예.
100으로 생활이 좀 빠듯하지 않아요? 개인 품위 유지비도 있을 테고 친구랑 술도 한잔 해야 되고 그런 돈이 돼요?
예. 제가 고향이 대구니까 서울에 친구가 별로 없어요.
네네.
회사 회식 빼고는 술 먹을 일도 잘 없고, 또 제가 세븐일레븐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점심은 도시락.
아, 그런 게 나오니까 밥값을 많이 아낄 수가 있구나.
네, 많이 엄청 힘들진 않습니다. 제가 이 차를 뽑기 전에 BMW에 계약을 걸어놨었거든요. M340 투어링을.
340? 그럼 거의 8, 9천짜리 차 아니에요?
그죠.
네.
할인 받아서 8,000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한 6개월 기다렸는데 제가 원하던 색깔이랑 그 시트가 없어가지고 그걸 기다리던 차에 테슬라 하이랜드가 나와서 이걸로 갈아탔죠.
와, 근데 340 샀으면은 진짜 숨 막혔겠는데요?
네. 그렇죠. 고급유 세팅 거기다가
그것도 그 월 납입금 그럼 무조건 100 얼마잖아요.
제가 그것도 압방 없이 계산해 보니까 한 130?
예. 130?
네.
우리 아이 이유식은 어떻게 할 건데요? 그거 뽑았으면.
그럼 애기는 쌀만 먹여.
<laughs> 진짜 그거 샀으면 큰일 날 뻔했네.
<laughs> 그 다음에 또 저희 장인어른이 그 현대차 다니셨는데, 그래서 현대차, 예, 임직원 할인이 또 있잖아요.
네네. 아, 네네. 네, 현대차.
그래서 그거를 한번 써보려고 GV80 80을 얘기 한번 해봤는데 장인어른이 야, 돈도 없으면서 무슨 제네시스냐,
에, 80? <laughs> 웬만하면은 장인어른이 그런데 임직원이시면은 무조건 현대차를 사라고 할 법하거든요. 제네시스 산다고 하면은.
그냥 산타페 사라. 근데 제가 산타페는 용납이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러면 주변은 반응은 어때요? 이렇게 좀 빠듯하게 이 차를 끌고 다니고 하는데 와이프분도 막 그닥 막 좋아할 것 같진 않고 주변 친구들도 막 반응이 좀 그닥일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와이프나 주변 친구들한테 다 BMW 산다고 했을 땐 다 욕을 했는데, 미쳤냐, 정신 나갔냐 이랬는데 상대적으로 이게 좀 저렴하니까 그래, 잘 샀다.
아, 미쳤냐고? 네. 네네.
예, 또 전기차니까 엔진오일 값도 안 들고 유지비가 적게 드니까.
아, 예, 맞아요.
그리고 와이프도 좋아해요. 솔직히 조용하니까.
사장님, 근데 아직은 첫 할부를 안 내봤잖아요.
아, 그쵸.
예, 그걸 내려면 좀 바뀔 것 같긴 하거든요.
네. 한번 내보고 제가 한번 DM 드리겠습니다.
<laughs> 지금은 안 내니까 돈 빼기 여유 세이브가 되는 거예요, 100만 원이.
<laughs> 아, 그쵸.
근데 내면 100만 원이 그냥 날라가.
네.
그리고 본인은 이걸 맨날 타는 것도 아니야.
맞아.
버스 지하철 타.
그래요.
<laughs> 그래요. <laughs> 걱정 안 되나요, 진짜로?
<laughs> 아, 원래 인생은 그냥 가는 거죠.
네. 아. <laughs>
<laughs> 여기서 노래 딱 틀어놓고 달리면 끝나죠.
야, 그리고 제가 노래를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이게 롱 레인지에 비해서 스피커 개수가 현저히 적어요. 이게 9개인가 밖에 안 들어있거든요.
맞아요.
지금 롱 레인지는 16개인가 들어있어요.
노래도 앱으로 틀어야 되니까.
아, 또 앱이에요?
어떤 건 노래 듣고 싶으세요?
저요? 아일릿?
어? 누구?
아일릿?
아, 아일릿?
아일릿 몰라요?
아일릿을 어떻게 알아요?
난 알지.
<laughs> 표정 리얼 서운한 표정이었어. <laughs>
아일릿. 아, 저도 저 처음 들어보는데 <laughs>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나 미치겠네, 나 진짜. 아니, 아일릿 얘기했다고 반응이 이렇다고? 괜찮지 않아요?
좋은데요?
여러분들 스피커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RWD 사도 충분히 괜찮아요.
저도 이제 RWD를 일단 뽑았으니까 한번 주행거리 한번 확인을 해봐야 돼서.
네네.
우리 와이프 고향은 또 해남이에요.
해남은 벌써 시도도 하기 전에 일단 실패.
아, 그치.
<laughs> 네.
해남은 제가 봤을 때 광주에서 한번 충전해야 돼.
그러니까 그런 섬세함이 좀 필요하잖아요. 어디서 내가 충전을 하겠다 이런 계획.
요즘 뭐 인프라도 잘 돼 있고 여기 안에 한 박스 한번 열어보시면 충전구 젠더가 있어요.
아, 요거요?
예, 그래서 완속 충전은 다 돼요.
아, 요게 있어가지고.
예, 그리고 또 안에 보시면 카드도 많은데 제가 웬만한 업체들 거는 다 카드를 다 발급받았어요. 그래서 마일리지도 쌓고.
원래 좀.
실제로 어때요? 요즘 차 바꾸신다고 했잖아요.
전 전기차는 솔직히 그 충전 막 그 귀찮음이랑 막 그런 계산 때문에 이제 선택지가 없었고, 모델 3는 다 그게 마저도 난 승차감 때문에 생각도 안 하던 차거든요. 근데 요 정도 지금 승차감이면은 어느 정도냐면 막 에어 서스펜션이 있는 승차감 막 그런 차 정도는 아닌데, 그냥 우리가 흔히 타는 차 있잖아요. GV70, 뭐 GV80, 아, GV80보단 좋아요. 제가 타는 GV80보단 좋고, 네네네.
아, 이게 페리 전 거.
그리고 거의 뭐 GV70급? 그래서 5천만 원 초반대에 요 정도로 차를 고를 수 있다? 예전 거라면 아니지만 지금 요 하이랜드라면 전 사요. 근데 지금 이제 충전이 내가 과연 충전을 잘하면서 다닐 수 있을까? 뭐 이런 고민, 뭐 내가 다니는 회사에 충전구가 있나? 이런 걸로 다 따져봐야 하겠지만 정말 많이 좋아졌네요. 이거는 요 하이랜드는 강추. 전체적인 평은 우리 카푸어님 M340 안 사길 진짜 잘했고요.
예.
그거 샀으면 진짜 아마 삶이 피폐해졌을 거예요.
예. <laughs>
네, GV 시리즈 샀어도 피폐해졌을 거예요.
아, 그렇죠.
다음엔 어떤 차 타고 싶어요?
내연기관을 계속 탔을 때는 솔직히 X5까지 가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BM 빠여가지고 요걸 타고 나니까 좀 생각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다음 차는 모델 Y가 또 신형이 페리가 나온다 하더라고요. 주니퍼. 이제 그걸로 한번 기변했다가 최종 목표는 모델 X. 중요한 조건은 중국에서 만들어야 된다.
<laughs> 아, 근데 제일 중요한 게 그러니까 이제 내연 있잖아요.
미국에서 만들면 안 돼.
내연기관 결혼하셨잖아요. 이제 내연연 안 돼, 이제.
네. 아,
오늘 위험한 발언을 많이 하는데?
아니,
사랑하는 아들 호영아, 아빠가 지금 재뻘TV에 카푸어
일단은 나중에 우리 아빠 카푸어로 나와서 그럴 수 있으니까 멋진 전기차 차주로 나왔다고 할게요. 멋진 전기차 차주?
그치.
<laughs>
알겠습니다. 사랑하는 내 아내 재은이, 그리고 이제 사랑하는 아들 호영아, 그 재뻘TV에 멋진 전기차 차주로 나왔어.
좋았어.
회사에서 일 열심히 하고 더 열심히 살아서 우리 호영이 더 크고 자리도 많은 차 사줄 수 있도록 아빠가 열심히 할게. 그리고 사랑하는 내 아내 재은아, 둘째 화이팅! 화이팅!